그러니까 나 위주로 뭐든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욕심만 갖고 있으면 소아적인 효율성만 추구합니다. 즉 나한테 이롭냐 해롭냐. 근데 양심은 뭘 추구해요? 대아적인 효율성만 추구합니다. 모두에게 이롭냐 해롭냐. 그러니까 모두에게 이로운가만 물어보셔도요. 양심인지 욕심인지 바로 아실 수 있어요. 지금 뭔가를 하고 싶어요. 솔직히 그게 나 좋자고 하는 거냐, 나와 나 모두에게 이로워서 하는 거냐 물어보시면 솔직히요. 자신을 알잖아요. 솔직히 나 좋아서 지금 하는 거지. 가족 핑계를 댔지만 솔직히 내가 하고 싶어서. 우리 가족을 위해서 뭘 삽시다 집에. 근데 솔직히 가족들은 다 안 좋아해요. 본인만. 엄마만 신났어요. 그러면 그거 솔직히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죠. 그러니까 이게 물어보시면 알아요. 우리가 안 물어보고 사니까 그냥 나는 나라를 위해 하는 거야. 나는 다.